반갑습니다. 로담신한옥 조종환입니다. 오늘은 전북 남원시 아영면에 위치한 신축 한옥주택 만월당을 찾아왔습니다. 어, 네, 여러분들에게 만월당을 소개해 드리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이번에 어, 만월당이라는 네, 신제품을, 신모델을 네, 개발을 해서 네, 서른 분에 한해서 특판 행사를 진행했는데 어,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네, 완판이 되었습니다. 어, 만월당이라는 모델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네, 나린가와 모든 네, 스펙과 옵션이 네, 동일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딱 한 가지 네, 다른 특징이라고 하면 네, 기둥의 높이가 나린가보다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습니다. 나린가는 아홉 자 기둥, 네, 이천칠백의 높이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 만월당은 네, 열 자로 네, 높이 삼천으로 구성된 한옥주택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더 높은 점을 활용을 해서 고창의 유리 크기를 더 크게 키워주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보았을 때 아주 네, 시원하고 개방감 있는 모습을 벌써부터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 이점과 효과는 내부에 들어가서 느끼시게 되면 더 선명하게 네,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건축 평수는 네, 여덟 평으로 건축 허가를 받았습니다. 네, 주택 허가를 받았고 네, 별도로 또 복층이 세 평이 설계되어 있는 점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외부의 마감은 친환경 화이트 수성 도장을 했고, 단열 역시 나린가와 동일하게 네, 중부 일 지역 기준으로 지붕과 벽체 모두 경질 우레탄 폼을 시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기와의 마감도 한식 네, 시멘트 세라믹 기와를 사용했고, 네, 처마의 마감은 와고토로 깔끔하게 마감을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양 측면, 네, 좌측면에 우측면에 벽장 공간을 활용해서 이 소형주택의 활용성을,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점이나, 극대화한 점이 네, 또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어, 집 실내로 들어왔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공간이 작지만 네, 현관으로 구성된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약 반평이 채 안 되는 네, 면적으로 구성됐지만 있을 게 다 있습니다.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네, 돌출 벽장 공간을 통해서 이렇게 네, 신발장과 여러 가지 우리 그 필요한 도구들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또 문짝도 네, 원목으로 만들어서 앞에 브론즈 경을 붙여서 조금 더 네, 심플하고 멋스러움을 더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천정 올려다 보시게 되면은 네, 등박스가 한식 간접 등박스가 네, 또 시공이 돼 있어서 현관에서부터 한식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어, 바닥의 마감은 네, 어, 포세린 타일, 또 벽체의 마감은 한지 도배로 아주 깔끔하게 구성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현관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맞은편에 네, 한식 포켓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어, 바로 화장실 공간입니다. 네, 한옥주택이지만은 화장실은 네, 현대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벽과 바닥은 전부 우리 건축주분이 직접 선택해 주신 타일로 네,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네, 천정의 마감은 네, 습기 조절과 여러가지 네, 이로움이 많은 편백 루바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또 화장실의 쾌적함을 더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육백에 육백 환기창이 별도로 설정이 되어 있고, 또 네, 환풍시설도 더해주었기 때문에 화장실을 아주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돌출벽장 공간을 활용해서 내부에 네, 설비시설을 해놓은 점입니다. 오십 리터 전기 온수기인데요. 어, 이런 온수기들이 밖으로 나와서 노출되어 있게 되면 미관적으로 아무래도 좀 보기가 싫을 수 있기 때문에 벽장 공간을 활용해서 이런 네, 온수기 설비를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마감한 한 점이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거실 겸 주방 겸 방입니다. 네, 오픈형이죠. 어, 우리 보통 보실 수 있는 원룸형 네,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내벽이나 어, 공간을 분리해주는 벽이 없이 전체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느낌이 없고 아주 네, 시원하게 개방감 있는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덟 평임에도 불구하고 네, 체감상 열 평 정도, 네, 열 평 조금 넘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들어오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우리 원룸형 구성으로 네, 싱크대가 아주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원목으로 네, 상하부장을 마감을 해 주었고요. 싱크대 상판은 네, 인조대리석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과 네, 폭포수 회전 수전을 사용한 점도 아주 네, 요즘 트렌드에 맞게 시공을 해 주었고요.
또 세탁기라든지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보통 원룸에 많이 해놓듯이 네, 싱크대 상판, 인덕션 밑에 이렇게 빌트인으로 세탁기를 네, 시공할 수 있도록 설계한 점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내 전체 마감은 음, 벽체는 네, 한지 도배를 했고요. 바닥은 네, 강마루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전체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한옥에서 네, 한옥에 가져다주는 장점인 네, 그 개방감을 아주 더해주고 있고, 대들보와 장여와 도리, 뭐 서까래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네, 시원한 느낌을 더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이렇게 벽을 하나 만들게 되면은 아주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네, 방이 될 것 같고요. 여기 우리 건축주분께서는 네, 시원하게 개방해 놓고 사용하는 것을 원하셨기 때문에 따로 벽 없이 이렇게 오픈된 구조인데, 여기서 취침을 하시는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우리 돌출벽장을 실내에서 네, 이렇게 뭐 이불이라든지 여러 가지 네, 의류들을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 아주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평수 대비해 가지고 수납 공간은 아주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계단 공간을 네, 계단의 뒷벽을 활용한 네, 수납 공간 역시 또 있기 때문에 여기 뭐 네, 휴지라든지 어, 잡동사니들을 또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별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여덟 평 대비해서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네, 뭐 수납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방 쪽에 네, 이렇게 바깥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대형 네, 픽스 디자인 창이 설계가 되었습니다. 네, 저희 로담신한옥에서 항상 설명드리는 네, 삼정, 삼중 단열 유리로 구성을 했고요. 네, 하부에는 또 이렇게 목재 선반을 시공을 해서 이렇게 예쁜 사진이나 네, 뭐 이렇게 네, 방향제 같은 것들을 올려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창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저희 만월당 역시 네, 한식 시스템 외창, 내부 목창, 내창, 네, 이중창 구성을 해드렸고요. 네, 이렇게 내부 목창에는 아크릴 한지를 네, 시공을 해서 바깥, 바깥쪽에서 안쪽이 보이지 않도록 네, 시선 차단도 해주고 한식스러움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네, 단열과 방음에 네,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한식 시스템 외창을 보완해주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게 외창은 네, 시스템 창으로 여기 유리 역시 네, 삼중 단열 유리로 네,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 한식 시스템, 시스템 외창, 또 내부 목창, 이 이중창 구성 전체 네, 저희 로담 신한옥에서 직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또 중간에는 내가 열고 싶은 만큼 열고 닫을 수 있는 네, 주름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시골에서 생활하는데 필수죠. 아주 미세한 네, 벌레라든지 이런 것들도 차단이 되기 때문에 네, 아주 용이한 것 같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복층 공간은 네, 올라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 한옥 부재들이 아주 가까이서 느껴지고 또 만질 수 있기 때문에 음, 가장 네, 한옥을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공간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아까 외부적인 특징으로 말씀드렸던 네, 고창의 크기를 좀 더 높인 이 특징이 복층 와서 네, 아주 제대로 느끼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고창 유리의 개방감이 어, 훨씬 더 극대화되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네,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창이 우리 한식 시스템 창호로 네, 세 군데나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무더운 여름에 네, 맞바람도 치고 어, 환기도 되고 여러모로 아주 네, 실생활에 용이하도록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전체 이런 고창 유리가 사용이 되고 또 이 박공 부분에도 이런 삼각형 이형 유리를 네, 사용을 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전체가 아주 네, 아주 심플하고 네, 개방감 있는 느낌을 주는 네, 그런 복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복층의 난방 방식은 전기 필름으로 구성을 했고요. 바닥의 마감은 네, 강화마루를 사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전북 남원 아영에 위치한 네, 만월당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네, 저희 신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나린가와 비슷하면서도 또 나린가의 장점에서 조금 더 네, 발전된 부분이 있는 만월당입니다. 어, 소형 주택을 찾아주시는 그런 여러 트렌드에 맞춰서 네, 저희가 개발, 개발을 해서 출시한 제품이고요. 어, 앞으로도 여러 지역에 네, 순차적으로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차례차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많은 관심과 사랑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